안녕하십니까, BMW 칸입니다. 네, 오늘은 3 시리즈 준비를 했습니다. 바로 320i M스포츠 모델이고요. 휘발유 모델 2000cc mild hybrid가 장착이 된 모델입니다. 340i는 우주명차라고 사실 얘기를 하잖아요. 이 차량은 이제 그냥 명차, 우주명차는 340i고 이 차는 그냥 명차 라고 표현을 하는데, 왜 명차라고 하면 320i가 떠오를까요? 자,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채널 고정! 자, 일단 320i M스포츠 26년식을 가져왔습니다. 보시는 대로 색상은 알파인 화이트 색상에 가장 인기가 많은 꼬냑 시트 준비를 했고요. 이 조합이 사실 인기가 가장 많아요. 대기도 정말 많고, 다만 이 고객님께서는 이제 저를 선택을 해주셔가지고 생각보다 차를 금방 <laughs> 배정받아가지고 이제 출고를 하게 됐는데요. 자, 320i M스포츠의 특징을 한번 보여드리자면, 일단 디자인 자체가 클래식한 BMW의 디자인이에요. 3 시리즈는 특히나 이 디자인이 안 바뀌기로 유명한 모델이죠. 왜냐? 일단 기본적으로 완성형이니까요. 호불호가 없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고, 여기 보시면 그릴도 검은색으로 딱 들어가 있고, M스포츠다 보니까 여기 하이 글로시도 위로 올라와 있어 가지고 투톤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. 휠의 경우에도 딱 이렇게 디자인이 생겼거든요. 그리고 블루 캘리퍼 들어가 있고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미쉐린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. 다만 이제 서머 타이어가 들어갑니다. 전체적인 디자인을 딱 보자면 딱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돼요. 예쁘죠? 그런데 이 320i 같은 경우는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320i 바로 고르시거든요. 그런데 조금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자, 320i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? 일단 후륜구동입니다. 후륜구동이고 제일 중요한 게 앞바퀴와 뒷바퀴에 50대 50으로 무게 배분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훨씬 더 조향을 하실 때 딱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주는 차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 320i가 2000cc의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장착이 되어 있고 190마력이거든요. 그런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밟으면 반응이 즉각적으로 나타나는 차예요. 그래서 운전이 정말 재밌을 겁니다. 그래서 데일리로도 가능하고요, 고속주행용으로도 충분한 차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다만 이 차량에 대해서 고민을 하셨던 분들은 말씀드렸던 이유가 장점이 될 수도 있지만 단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거든요. 바로 후륜구동이기 때문입니다. 자, 눈길에 대해서 후륜구동을 탄 차들은 위험하지 않느냐, 그리고 후륜구동 타면 위험하다던데 그래도 사도 괜찮느냐라고 많이 여쭤들 보세요. 사실 정답은 정해져 있어요.
이 후륜구동을 타기 때문에 위험하다라는 거는 뭐냐면, 후륜구동 타고 있다가 코너링에서 미끄러지면서 사고 나는 영상들 이런 게 정말 많잖아요. 보통 그런 영상들을 보면 굉장히 가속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일상적인 주행에서는 후륜구동을 한다고 해서 차가 더 위험하다 이런 건 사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보통 가속을 했을 때 oversteer가 발생을 하기 쉬운 게 후륜구동이에요. 그래서 일상적인 주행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. 자, 그러면 눈길은 어때요? 라고 여쭤보시는데, 자, 사륜구동이 눈길을 전부 다 헤쳐나갈 수 있다 라고 믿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. 사실은 아니에요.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타이어가 중요합니다. 타이어가. 후륜구동에 사계절 타이어나 윈터 타이어를 껴놓은 후륜구동차, 서머 타이어가 끼워진 출고시 그대로인 사륜구동 비교를 하면 서머 타이어가 훨씬 더 많이 미끄러집니다. 그러면 사륜구동은 어디에 좋느냐? 사륜구동이 당연히 코너 때 안정적인 건 맞아요. 그런데 고속주행을 하지 않고 그냥 일상적인 주행에서는 별반 차이가 없고요. 눈길이나 진흙에 바퀴가 빠졌을 때 사륜구동이 조금 더 탈출하기가 쉽다. 딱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차주분께서는 출고를 하자마자 이제 사계절 타이어로 바꾸실 계획이거든요. 사계절 타이어로 바꾸신다 하면은 기본 장착 서머 타이어가 또 미쉐린이기 때문에 또 처분하시기 더 빠르기도 하겠죠. 그래서 후륜구동이라서 위험해서 3시리즈 타기가 조금 꺼려진다, 전혀 문제가 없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중요한 거는 후륜이냐 사륜이냐 보다는 타이어가 어떤 거냐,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이 차량도 한번 타이어 공기압 채우고 세팅을 해서 이제 출고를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3 시리즈도 세팅이 완료가 됐고요. 이제 출고 고객님도 오셨다고 하니까 바로 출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짠짠짜라 짠짠짠, 어디 계실라나? 네, 오늘 혼자 오셨어요? 네, 가시죠. 네, 여기 딱 서주시면 됩니다.
저도 찍어야 되나요?
<laughs> 차 너무 예쁘죠? <laughs> 네, 우선 차 보기 전에 제가 이제 영상 같이 찍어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사은품을 가득 준비해 놨거든요. 요거 이제 제가 나중에 트렁크에 다 실어 드릴 거고요.
네.
우선은 BMW 지니어스 분이 먼저 차량 설명 도와드릴 거고, 그 이후에 제가 또 추가 설명 한번 드릴게요.
네.
하이패스는 네, 출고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3 시리즈 구매를 하셨는데요. 다른 차종도 많은데 320i M 스포츠를 구매하신 이유가 있을까요?
가장 사이즈가 예쁘고 사이즈뿐만 아니라 외형적으로도 딱 첫눈에 들어와서 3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
그러면 3 시리즈의 디자인 그리고 편의성, 주행 질감, 여기서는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셨을까요?
시승을 해봤을 때 주행의 그 느낌은 잊을 수가 없습니다.
네. 맞죠?
네.
확실히 3 시리즈가 주행으로 또 유명한 차잖아요.
네네.
네. 그러면 색상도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알파인 화이트를 선택을 하셨어요. 네, 화이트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?
네네. 명차는 화이트죠. 화이트가 진리죠.
아, 명차는 맞죠?
<laughs>
명차는 화이트. 그러면 저희 출고하는 과정을 10점 만점으로 매긴다면 몇 점일까요?
100점 드리겠습니다.
네, 출고 축하드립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예. 언제든지 타시다가 일단 안전운전이 첫 번째고 도움이 필요하거나 하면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. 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. 예, 거기에 뭐 목적지 입력하시면 되고요. 조심히 가세요. 네. 아, 3 시리즈도 참 예쁜 차예요, 확실히. 출고 끝!